이 세 가지 방법이 여러분들의 유리 멘탈을 강철 멘탈로 만드는 가장 쉽고 확실한 방법이 되실 겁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성장과 성공을 돕는 칠공칠 출신 강철 멘탈 노승일입니다. 우리가 소위 말하는 유리 멘탈은 주체의 힘이 약해서 일관적인 삶의 태도가 없는 상태를 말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외부 상황에 따라 수시로 흔들리고 자기 줏대를 가지지 못하는 겁니다. 반대로 강철 멘탈은 상황이 바뀌더라도 자신의 입장과 태도가 흔들리지 않는 것을 말합니다. 저는 고등학교 때 가장 가깝게 지낸 친구들이 저를 포함해서 여덟 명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여덟 명 중에서 두 명만 대학에 합격을 하고 나머지 여섯 명은 재수를 했습니다. 여러 이유가 있겠지만 가장 큰 이유는 이거였다고 생각합니다. 모두가 그랬겠지만 우리도 학력고사 시험이 가까워질수록 많이 불안해했습니다. 시험을 두 달 정도 남겨놓고는 대학에 떨어지면 내년에 재수학원은 어딜 가고 대학은 어딜 지원할지 얘기들을 했습니다. 저와 한 친구만 절대 재수는 없다, 무조건 올해 대학에 갈 거다라고 얘기를 하고 그렇게 믿었습니다. 떨어진다는 생각이 비집고 들어올 수 없도록 우리 둘은 단 한순간도 재수를 머릿속에 떠올리지 않았습니다. 나머지 여섯 명은 대일학원에 간다, 대진학원에 간다 하며 올해 시험 결과를 부정적으로 생각했습니다. 아직 시험은 보지도 않았는데. 저는 이때 이미 대학 합격 여부가 정해졌다고 생각합니다. 결국 저는 성균관대학교에, 한 친구는 한양대에 합격을 하고 나머지 여섯 명은 불합격 통지를 받았습니다. 똑같이 불안했지만 외부 상황에 흔들리지 않으려는 태도와 멘탈이 차이나는 결과를 만들었다고 생각합니다. 헨리 포드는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여러분들이 할 수 있다고 생각하든 할 수 없다고 생각하든 그 생각은 옳다. 우리 여덟 명의 생각이 긍정적이었든 부정적이었든 모두 다 옳았습니다. 단지 그 생각대로 결과가 나타났다고 생각합니다. 본론으로 돌아가서 유리 멘탈을 강철 멘탈로 만드는 첫 번째 방법은 부정적인 생각이 들 때 알아차리기를 하는 겁니다. 램프 증후군 들어보셨나요? 알라딘이 요정을 불러내듯이 끊임없이 근심 걱정을 불러내서 스스로를 괴롭히는 현상을 말합니다. 그런데 이 근심 걱정과 같은 부정적인 생각은 어디서 비롯된 걸까요? 사십만 년 전 우리의 조상들은 부정적인 편이 생존에 도움이 됐을 겁니다. 풀숲에서 나는 소리가 산들바람이 아니라 호랑이나 늑대라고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게 생존하는 데 훨씬 더 유리했을 겁니다. 그 결과 생존에 유리한 부정적인 성향의 유전자가 오늘날까지 진화로 남게 된 겁니다. 연구에 따르면 인간은 충격적인 사건이나 부정적인 일들을 더 자주 생각하는 경향이 나타나고 또한 긍정적인 경향이나 정보보다 부정적인 경험에서 더 많이 배우고 부정적인 정보를 바탕으로 결정을 내리는 경향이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부정적인 생각이나 최악의 상황을 자주 생각한다고 해서 자책하거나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나만 그러는 거 아니니까요. 이러한 성향은 선사시대부터 정상적인 진화 과정을 통해서 오늘날까지 유전자로 남아있는 겁니다. 선사시대의 조상들이 낙천주의자였다면 지금 우리 인류는 없었을 겁니다.
우리 인간의 부정적인 생각이 유전적인 요소로 진화되었다는 걸 알았다면 이제 우리는 그 잘못된 유전자를 바로 잡아주는 노력을 해야 합니다. 이건 부정적인 요인이야. 나는 두려움에 빠지거나 걱정을 할 필요가 없어. 지금 내가 두려워하거나 걱정하는 일들이 내 생존을 위협하지 않아. 하고 부정적인 생각을 알아차리고 자신에게 말해주는 겁니다. 이렇게 단순히 알아차리기를 하는 것만으로도 부정적인 생각들을 객관적으로 바라볼 수 있어서 긍정적인 강철 멘탈을 만들 수 있습니다. 유리 멘탈을 강철 멘탈로 만드는 두 번째 방법은 매일 아침 자기 암시글을 들려주기입니다. 뇌 과학자들은 몸에 근육을 만들듯이 뇌에도 긍정적인 자기 암시를 꾸준히 해주면 운동을 통해 근육이 만들어지는 것처럼 뇌도 긍정적인 자극으로 바뀌게 된다고 합니다. 하지만 운동을 꾸준히 하기가 어렵듯이 부정적인 생각도 끊임없이 쫓아다니기 때문에 긍정적인 생각으로 뇌를 바꾸는 게 사실 다이어트만큼 쉽지 않습니다. 저는 나폴레온 힐, 토니 라빈스, 브라이언 트레이시, 데일 카네기, 하루야마 시게오, 조셉 머피, 하브 에커 등 자기암시 대가들이 쓴 책들을 수십 권 읽었습니다. 그리고는 그 많은 책에서 얘기하는 방법들을 거의 다 시도해봤습니다. 그리고 가장 쉽고 확실한 방법을 찾아냈습니다. 이 방법이 여러분들에게도 긍정적인 뇌를 만들어주는 가장 쉽고 확실한 방법이 될 겁니다. 다음은 제가 매일 아침 자기 암시를 하는 글입니다. 저는 이 글을 직접 녹음해서 매일 아침 명상을 할 때 저 자신에게 들려줍니다. 여러분들도 눈을 감고 한번 들어보십시오. 나는 매일 모든 면에서 점점 더 좋아지고 있다. 나는 오늘도 행복한 하루를 시작한다. 나는 나를 믿는다. 나는 꾸준한 운동으로 건강한 몸을 유지하고 있다. 나는 좋아하는 일을 하며 행복하게 일을 한다. 나는 마음 먹은 건 무엇이든 할 수 있다. 나는 사람들을 끌어당기는 힘이 있다. 나는 모든 면에서 풍요롭다. 나는 모든 일에 열정적이다. 나는 강한 의지와 용기가 있다. 나는 매일 도전하는 삶을 살고 있다. 나는 내 삶이 감사하다. 나는 내면이 따뜻하지만 강하다. 나는 성공한 삶을 살고 있다. 나는 매일매일이 기대된다. 나는 늘 행운이 함께한다. 나는 내 삶의 주인공이다. 나는 모든 문제에 해결책을 가지고 있다. 나는 세상의 유일한 사람이다. 나는 현명한 사람이다. 나는 매사에 긍정적이다. 나는 넘치는 사랑을 받고 있다. 나는 뛰어난 능력이 있다.
나는 선한 영향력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도움을 주고 있다. 나는 늘 올바른 결정을 한다. 나는 자존감과 자신감이 넘친다. 나는 확고한 신념이 있다. 나는 지혜롭고 창의적이다. 나는 내 삶의 창조자다. 연구에 따르면 소리내서 혼잣말을 하면 기억력을 높이고 부정적인 생각을 줄여준다고 합니다. 또 스스로에게 하는 혼잣말이 동기부여가 돼서 좋은 결과를 이끌어낸다고 합니다. 여러분들도 매일 아침 눈을 뜨면 자기 암시로 하루를 시작해 보십시오. 하루 이 분씩 백 일이면 여러분들도 절대 긍정의 강철 멘탈 소유자가 될 수 있습니다. 유리 멘탈을 강철 멘탈로 만드는 세 번째 방법은 자신의 루틴을 만들어라 입니다. 타이탄의 도구들의 저자 팀 페리스는 성공한 수백 명의 타이탄들을 만나면서 이들은 아침에 일어나면 가장 먼저 무엇을 할까 너무 궁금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만나는 수백 명의 타이탄들에게 이렇게 질문을 했다고 합니다. 당신은 아침에 일어나면 가장 먼저 뭘 합니까? 그런데 타이탄들이 아침에 일어나서 하는 첫 번째 루틴이 거의 다 똑같았다고 합니다. 그건 잠자리 침구를 정리하는 일이라고 합니다. 매일 잠자리 침구를 정리하는 루틴은 그날의 첫 번째 과업을 성공했다는 뜻이고 작은 성취감이 자존감으로 이어진다고 이야기합니다. 더욱이 하루를 끝마칠 무렵에는 아침에 끝마친 간단한 일 하나가 수많은 과업을 완료할 수 있도록 도와준다고 합니다. 인생에서는 잠자리 정리 같은 사소한 기상 루틴이 평범한 사람들을 성공한 타이탄으로 만들어준다고 합니다. 저도 이 책을 읽고 다음날부터 타이탄들처럼 아침에 일어나면 가장 먼저 침구 정리를 하고 하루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잠자리 침구를 정리하는 일은 일 분도 채 걸리지 않습니다. 여러분들도 오늘 당장 침구를 정리하는 일을 하루에 첫 번째 루틴으로 만들어 보십시오. 하루의 첫 번째 과업 성공이 자신감과 자존감을 높여줘서 여러분들을 강철 멘탈로 만들어줄 겁니다. 모든 스포츠가 그렇겠지만 특히 골프는 멘탈 스포츠라고 합니다. 골프 선수들은 연습할 때도 시합을 할 때처럼 똑같은 루틴으로 연습을 합니다. 그리고 정작 시합에서는 생각을 적게 하고 연습한 대로 시합을 합니다. 결국 루틴이 골프 선수들의 강철 멘탈을 만들어주는 겁니다. 군대에서 군인들에게 동일한 동작을 반복 숙달시키는 것도 반복 훈련을 통해서 강철 멘탈을 만들기 위해서입니다. 일을 할 때도 자기만의 루틴이 있는 사람들이 예측하지 못한 상황이 벌어져도 흔들림 없이 과업을 완성하게 되고 국가도 위기 상황에 대한 매뉴얼이 잘 만들어진 국가일수록 국민들을 불안하게 하지 않습니다. 어려운 상황에서도 흔들림 없는 강철 멘탈은 이렇게 루틴에서 만들어지는 겁니다.
오늘 당장 자기만의 루틴을 만들어 보십시오. 루틴을 만들어야 할 것들은 아침에 일어나서 하는 잠자리 침구 정리부터 자기암시, 명상, 독서, 운동, 글쓰기 등 많습니다. 어떤 루틴을 만들어야 할지 모르겠다면 성공한 사람들이 하는 하루 루틴을 그대로 따라하셔도 좋습니다. 그렇게 내가 하고 싶은 루틴을 정해서 자기만의 하루 루틴을 만들고 일주일 루틴을 만들고 한 달 루틴을 만드십시오. 그리고 그 루틴을 꾸준히 실천해 나가신다면 여러분들은 어떠한 어려움에도 흔들리지 않는 강철 멘탈을 만들 수 있습니다. 지금의 현실이 지독히 힘드신 분들은 특히 루틴이 더 필요합니다. 루틴을 만드셔야 지금의 어려움을 극복해낼 수 있습니다. 오늘은 강철 멘탈을 만들기 위해 여러분들이 실천할 수 있는 가장 쉬운 방법을 알려드렸는데요. 첫 번째는 부정적인 생각은 선사시대부터 온 유전자라는 걸 빨리 알아채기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두 번째는 이 부정적인 성향의 유전자를 긍정적인 성향으로 바꾸기 위해서 매일 아침 자기 암시글을 자신에게 들려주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세 번째는 나만의 루틴이 있는 사람들이 강철 멘탈을 만들 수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성공하는 사람도 매일 좌절을 합니다. 단지 그들은 매일 좌절을 딛고 위 세 가지 방법을 실천할 뿐입니다. 이제 여러분들이 강철 멘탈이 되실 차례입니다. 오늘 내용도 도움이 되셨나요? 구독, 좋아요, 알람까지 설정하시면 성장과 성공을 하는 데 필요한 좋은 정보를 꾸준히 보실 수 있습니다. 저 강철 멘탈 노승일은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